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 이제 BGF 자소서 특강을 갖고 왔는데요. BGF 같은 경우, 특히 편의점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은 문과 직무분들이 영업관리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 중에도 특히 편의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크신데요. 오늘은 그중 하나인 BGF 자소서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GF 역시 자기소개서 첨삭이 진행이 되고요. 카톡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 상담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항 보겠습니다. 작년과 문항이 조금 달라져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굉장히 이제 분석을 해보면 쉽지 않은 문항, 어, 어렵지 않은 문항이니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직무의 역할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직무에 적합하다는 근거 바탕으로, 개발 계획, 이렇게 세 가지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볼게요. 직무의 역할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이거는 직무에 대한 정의 내려주시면 되고요. 바탕을 근거로 기술, 이거는 지원 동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력 개발 계획에 대해 기술, 여기는 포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기업에 쓰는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를 이어서 작성해라. 어, 삼성 일 번 문항과 같죠? 같은 문항인데 조금 길게 문항을 풀어준 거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글자 수 천오백 바이트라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삼 바이트로 계산되니까요. 글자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팁은 그냥 순서대로 작성해 주시면 돼요. 같이 살펴볼게요. 자, 어떠한 특성을 가진 BGF 리테일에서 어떠한 성과를 달성하는 직무로 성장하고자 지원하였습니다. 현재 편의점 시장은 어떠한 특성을 갖고 있어 직무의 어떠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BGF 리테일의 어떠한 성장을 위해 직무는 어떠한 업무를 수행하며 성장을 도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 작성한 일 번 있죠? 직무의 역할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를 여기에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저는 어떠한 역할을 배우기 위해, 이 앞에서 말한 이 역할을 배우기 위해 혹은 역량을 쌓기 위해 경험을 통해 성과를 달성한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번 이제 풀어주죠. 여기에. 자, 상황 설명을 해주시고요. 거기에서 목표를 세웠고 문제 발생했지만 역할로 해결해서 성과 달성했다 라고 하면서 쭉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와야겠어요? 일 번 나왔고 이 번 나왔으니까 이제 삼 번 나와야겠죠. 여기 삼 번 쭉 내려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입사 후 어떠한 구체적 전문가, 예를 들어 영업관리면은 그냥 영업관리에서 뭐 총괄해서 매출 얼마를 내는 사람이 되겠다도 좋고, 영업관리 중에서도 내가 상권 분석을 좀 능하게 해서 출폐점, 출퇴점 전문 담당가가 되겠다도 좋고, 여튼 내가 지원한 이 직무에서 구체적 전문가로 성장하고자 노력을 하겠다. 경력 개발 계획 풀어주시면 돼요. 어떠한 직무로서 경험을 쌓아 이렇게 할 거고요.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뭘 연구해서 구체적 전문가로 성장하면 BGF 리테일의 어떤 발전을 돕는 일원으로 성장하겠다라고 하면서 일, 이, 삼 번 흐름으로 쭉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살펴볼게요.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 한 가지와 이유, 그리고 해당 역량을 발휘하여 목표를 달성한 경험이에요. 결국 공동 목표 달성을 위해서 뭐가 중요하다고, 뭐가 중요해? 왜 그렇게 생각해? 너 그렇게 한 적 있어? 거든요. 쉽게 보면은. 자, 살펴볼게요. 여기서는 두괄식 경험, 그리고 왜 중요, 이유 나와야죠. 왜 중요, 입사 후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살펴볼게요. BGF 리테일에서 어떤 직무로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역량, 이 역량 한 가지 있죠? 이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우리 경험 말하랬어요. 실제로 어떤 경험 당시 역량을 발휘하며 목표를 달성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고 똑같이 상황 설명하고 공동의 목표가 있었고 달성을 노력했으나 위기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협업으로 공동의 목표로, 아니 여기서 중요한 역량으로 어떻게 발휘를 했고 성과를 냈다를 쭉 순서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역량이 발휘될 때 목표 뭐 그 이상을 혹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혹은 어떠한 추가적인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입사 후에도 이러한 역량을 바탕으로 하면서 왜 중요한지 여기에 풀어주시고 입사 후 여기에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삼 번 문항 넘어가겠습니다. 새로운 관점으로 변화 혁신. 이거 뭐냐면요. 여러분이 흔히 작성하시는 문항이에요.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새로운 관점으로 해서 또 개인적인 소재 작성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거 직무 경험 활용해서 조직 내에서 단체 내에서 했던 경험을 중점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조직에서 활동할 당시 어떤 문제에 대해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성과를 낸 경험 혹은 변화를 일으킨 경험이 있습니다. 하고 또 상황 있고 문제 파악하고 위기 있었고 창의적 아이디어로 해결해서 성과 냈어요. 자, 이런 경험을 통해 직무에 있어 새로운 관점은 목표 달성에 있어 변화를, 목표 달성을 할 수 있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다. 혹은 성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글을 통해 배운 점을 여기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사 후 하면서 순서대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가장 어려워하시는 사 번 살펴볼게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평소 CU 편의점 이용 시 느꼈던 장단점을 기술을 하고 CU 편의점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아이디어래요. 자, 이거 진짜 CU 단점 써요? 뭐 지에스보다 맛없다고 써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들 보시는데 이거는 내가 본 씨유가 뭔지 작성을 해주시고 그나마 있는 단점에 대해서 이 단점을 어떻게 발전할지 아이디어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살펴볼게요. 어떤 특성한 씨유를 이용하며 이 씨유에는 어떤 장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이 장점을 막상 고객이 활용하기에는 어렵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씨유는 이렇게 구체적인 장점을 갖고 있지만, 갖고 성장을 이뤄내고 있지만, 이런 앞에서 말한 어려움 때문에 고객 확보가 어려웠어요. 시장 확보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떠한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라고 하면서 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안을 상세하게 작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뭐 여러분이 이제 아이디어를 많이 갖고 계시겠지만 뭐 어플을 이용한다든지 뭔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푸는 문항이니까요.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하면서 어떤 기대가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입사 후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GF리테일 자소서 문항이 특히 사 번 문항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문항이 바뀌어서 어떻게 작성해야 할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뭐 그냥 수, 순서대로 흐름대로 이 문항에서 요구하는 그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거라 이거 보고 잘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자기소개서 첨삭 마찬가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궁금한 점이나 첨삭 문의는 아이디, KAKAO ID 엠지이디로 연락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로 상반기 축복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